자, 오늘 거래소 지수를 보시면요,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니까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요. 어, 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음선 마감했습니다. 이틀 연속 음선 마감. 빠, 별로 빠지지는 않은 어, 이틀 연속 음선 마감. 약간 눌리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전, 전고점 삼천삼백 돌파하러 가려는 힘보다는 약간 옆으로 기는, 어, 약간 눌리는 느낌이 들었던 하루고요. 코스피 이백 종목에서 오늘 삼성전자는 음선이 나왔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사 퍼센트가 올랐고요. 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 퍼센트 상승, 두산에너빌리티 사 퍼센트 상승. 그래서 전체적인, 어, 전체적인 코스피 이백 종목의 상승 종목을 보면 일단, 어, 제가 지난번 신사임당, 신사임당 갔다 오고서 아마 유튜브 마감 방송 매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언급을 했던 걸 정확히 기억할 텐데요. 어, 신사임당에서 되게 질문을 잘 뽑았었네요. 저한테 이차전지에 대한 질문을 말을 하셨고, 아, 이차전지는 다른 막 올라간 업종이 아니고 바닥을 다지는 업종인데 바닥 다졌나? 뭐 지켜볼 필요가 있는, 어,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또 한 종목만 말하길래 대형주를 말해야 되니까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정도가 대형주니까 그 중에서 저는 포스코 퓨처엠을, 어, 한 종목을 <laughs> 말하고 영상을 찍고 나왔는데, 그때 이후로 이차전지가 정말 잘 가고 있고 심지어 포스코 퓨처엠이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티씨씨 스틸 이차전지, 엘엔에프 이차전지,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디엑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포스코 홀딩스 모두 이차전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강했던 테마주 하나만 뽑아라 한다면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플러스 낸 것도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플러스가 나려면, 더 상대적 강세가 나오려면 제약바이오가 강하든지 이차전지가 강하든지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오늘은 거래소는 살짝 마이너스인데 코스닥이 플러스가 난 이유는 이차전지가 강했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가 아닌 애 중에서 눈에 띄는 거 하나만 말해봐라. 어, 와이지엔터. 왜 와이지엔터 하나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어, 역사적 신고가 돌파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해서 이조까지 왔고요. 어, 와이지 상승해서 우리는 뭘 생각하면 되냐면 K-POP 열풍은 계속된다. 심지어 K-팝이 어느 정도 열풍이냐는 K-POP 데몬 헌터스를 보면 알 수 있다 정도로 K-팝의 열풍은 지속된다. K-엔터, 그 K-엔터를 선봉장으로 해서 K-뷰티, K-푸드, K-패션 뭐 이런 등등의 소비 제품들이 잘 팔리는 시기가 계속되고 있다. 거의 뭐 K-팝의 르네상스 시대라고 보시면 돼요.